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십육일 오전 아홉 시 사십 분 부산대 상경대 삼백육 호에 독재 타도 내용을 담은 유인물이 배포됐습니다.
우리 저 경제과 학우들이 나눠주고 나는 요 앞에 이렇게 연단 쪽에 와서 여러분 이제 나가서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나가서 이제 피 흘리면서 투쟁합시다.
이삼십 명의 시위는 순식간에 오천 명으로 불었습니다. 운동가요도 없던 시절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애국가를 불렀습니다.
다 함께 부를 수 있는 노래. 시위를 하는데 우리는 애국심에서 우러나서 이게 시위가 하는 거지, 단지 박정희 때문에 박정희가 싫어서 그냥 때문에 하는 게 아니다라는 것도 필요했던 겁니다.
부산대 담벼락이 무너지면서 학생들은 거리로 진출했고 이 순간은 민주화의 열망이 서슬퍼런 유신의 심장을 쏘는 역사적 순간이 됐습니다. 교대 앞에서 경찰 벽에 막힌 시위대는 버스를 타고 남포동 일대로 모입니다.
아이들이 여기서 일할 필요 있나? 남포동으로. 뒤에서 아이들이 남포동으로, 남포동으로, 이렇게 남포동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다 이제 버스는 다녔으니까 다 그래 버스를 타고 남포동으로 가게 된 거죠.
이들이 외친 구호는 단 하나. 독재, 타도, 유신 철폐. 시민들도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뭐 빵도 주고 예 팔던 것도 주고 용기를 내라고 그러고 몸 조심하라 그러고 집 일찍 들어가라고 그러고 그랬지요. 이런 데 숨겨주고.
놀란 경찰은 이날 밤부터 시위 주동자의 집을 급습해 일제 검거에 나섰지만 부마항쟁의 불꽃은 다음 날 더 세차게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전날 부산대와 남포동에서 벌어진 시위 소식에 동아대 학생과 시민들도 남포동 일대로 모여들었습니다. 이날 시민들을 폭발하게 한 것은 십팔 년 동안 쌓여온 박정희 독재 정치에 대한 저항은 물론 무자비한 인권 탄압도 한몫을 했습니다.
그 경찰이 그냥 교목을 내리쳤어요. 그래가지고 내리시니 쫙 뻗었어요. 그걸 보면서 여기 있던 시민들이 그냥 밀고.
시민들이 합류하는 순간 시위대는 순식간에 오만 명으로 불어났고 시위 구간도 동구와 중구, 서구 등으로 확대됐습니다.
그러니까 미아동 백화점이 있었거든요.
네네.
거기에 길로 가는데 학생들, 젊은 학생들이 어깨동무하면서 많이 지나갔고, 그리고 민간인들이 서서 박수를 많이 쳤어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그 택시기사, 택시기사도 택시를 세워놓고 어, 박수 치는 것 같아요.
시위대를 겨냥한 최루탄이 쉴 새 없이 터져 온 시내가 매캐했습니다. 경찰은 시위를 하지 않은 퇴근길 시민들까지 마구잡이로 연행해 고문 감금했습니다.
그거 너무 많이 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른 말을 안 한다고. 결국에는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 고문을 하는데 참, 그 죽는 줄 알았지, 이제.
밤이 되자 시위 양상이 달라졌습니다. 시위대는 독재와 보도 통제, 부가가치세 도입 등에 대한 반발로 파출소와 세무서, 언론사 등을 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박정희 유신 정권은 이날 밤 자정을 기해 부산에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군대가 부산시청 앞 등 시내 곳곳에 진주하고 공수부대와 해병대의 무자비한 폭력 진압이 시작되면서 부산에서의 항쟁은 더 이상 확산되지 못했습니다.
The soldiers, outfitted in riot gear, authorities say the militaristic control is designed to surgence of the anti-government riots, Korean soldiers, although he was unarmed and alone. President Park Chung-hee says such force is necessary because of the reckless, impure elements in his country.
마산에서 부마항쟁이 처음 시작된 경남대학교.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십팔 일 이른 아침부터 교정 곳곳에 경문과 전단들이 발견됩니다.
파쇼 물러가라. 박정희 앞잡이 공화당을 말살하자. 찢어져 폐위될 때까지 부르짖어라.
지문이 안 남게 장갑을 써가지고 같은 내용을 한 열 장 복사해가지고 그 전날 뭐 월영지, 노인정, 도서관 옆에 한 십여 곳에 붙이는데.
휴교령이 내려졌지만 학생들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학생들이 우르르 몰려 나와서 뭐 집에 가라고, 수업하지 말고 집에 가라고 학교에서는 그렇게 한 건데, 학생들은 이제 도서관 앞에 노인정이라고 불리는 큰 정자나무 밑에 이제 둘러앉아서 웅성거렸죠. 근데 학생들은 왜 휴교령을 내리는지 그건 많이 아니까.
마침내 교문 밖을 나선 학생들은 시민들과 합세해 곳곳에서 시위대를 만듭니다. 당시 경상고등학교 삼 학년이었던 김영환 씨. 사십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마산 창동의 이 거리를 지날 때면 그날의 뜨거웠던 함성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독재타도 유신 철폐, 그리고 폭력 경찰 물러가라고 막 중간중간에 그런 구호도 있었는데 대체적인 구호가 그 두 가지였습니다.
저녁이 되자 성난 시위대는 공권력의 최일선인 파출소와 관공서들을 습격했습니다. 법원과 검찰을 향해 사법부의 양심을 지키라 외쳤고 독재 정권의 대변인이 된 언론사를 향해 돌을 던졌습니다. 경남대 학생들로부터 시작된 항쟁은 노동자 등 시민항쟁으로 확산됐고 십팔 일 하루에만 학생 서른네 명과 일반인 이백오십사 명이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관공서마다 총칼을 든 군인들이 서 있습니다. 장갑차와 탱크가 거리를 오갑니다. 십구 일 오전에만 경찰 구백여 명과 군인 팔백여 명이 마산에 배치됐습니다. 하지만 항쟁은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오후 들어 학생과 시민들은 다시 결집했고 마산 창동에서 불붙은 시위는 신마산 등지로 번져갔습니다. 그 시각 경찰에 연행된 항쟁 참가자들은 가혹한 고문 속에서 자백을 강요받고 있었습니다.
알몸, 알몸으로 있는 막 차면서 하더라고. 그러니까 맞는 것도 아프고 옷을 다 벗고 있는 것도 너무 고통스럽고.
항쟁 당시 열여섯 살의 나이로 노점상을 했던 김경훈 씨. 시월 십구일 저녁 이곳 북마산역 인근에서 시위에 참여했다 경찰이 휘두른 진압봉에 맞아 어깨가 부러졌습니다.
이 졸도할 지경이었어요. 얼마나 아픈지 봐. 땡 해가지고 순간적으로 정신을 잃었어요. 그래서 머리를 꽉 잡는데 잡히면 죽는다는 생각에 팍 뿌리치니까 이제 계속 이제 뭐 한쪽으로 어깨로 와. 계속 뚜뚜패인 거예요.
정부는 통금 시간을 밤 열 시로 앞당겼고 밤이 되자 군인들은 시민들을 마구잡이로 연행합니다.
통금이 열 시 땡하니까 군인들이 위반한 사람들을 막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남자들의 허리띠를 다 풀어서 줄줄 엮어서 오리걸음으로 들어왔습니다. 거의 다 맞아서 들어왔습니다.
십구 일 밤 박정희 대통령은 육군본부의 공수특전여단 한 개 대대를 마산으로 이동시키라고 지시했고 자정이 가까워지면서 시위는 서서히 종료되었습니다. 부마항쟁 발발 닷새째. 시위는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고 박정희 정권은 마산에 위수령을 발령합니다. 최창림 마산경찰서장은 즉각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부마항쟁은 단순한 시위가 아닌 폭동에 가까운 소요였고 배후에 조직적인 불순 세력이 개입된 징후가 짙다는 겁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항쟁을 목격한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의 의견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러니까 십육 명이 학생이고 나머지는 일반 시민들입니다. 데모하는 사람들에게다가 주먹밥을 주고 데모하는 사람과 시민들이 완전히 그 같이 이기투합 해가지고 체제에 대한 반대, 조세에 대한 저항, 물가고에 대한 저항, 정부에 대한 불신임.
김재규 중정부장은 강경 진압을 주장한 당시 차지철 경호실장과 극렬하게 대립했습니다. 그리고 엿새 뒤인 시월 이십육일.
이제 아침에 되면 일어나가지고 애국가 부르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 그게 티비는 잘 안 보이는데 그래서 우리한테 이야기를 해주더라고.
대통령이 서거했다고.
부마항쟁은 유신정권 내부의 분열을 촉발시켰고 이것은 십일육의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학생 시위가 아니라 민중 봉기다. 이렇게 결정적으로 판단하게 되는 어떤 무엇들 본 것 같고요. 결과가 시월 이십육일로 나타났을 수도 있겠다. 이런.
지도부 없이 시민들 스스로 이어간 닷새간의 뜨거운 외침은 철옹성 같은 유신 정권을 붕괴시킨 분수령이 되었습니다.